자, 이번 시간에는 벡터를 이제 본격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직선의 벡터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결국은 직선의 방정식을 벡터로 표현해보자, 뭐 이런 취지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직선을 배울 때 생각을 해보면 항상 한 점과 기울기 또는 두 점만 주어지면 직선 하나를 정의할 수 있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벡터로 직선을 표현할 때도 이 두 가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X축, Y축을 이렇게 그리고요. 어떤 한 점 A라는 점이 있다라고 합시다. A가 x1, y1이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에 어떤 벡터가 있냐 하면 여기에 U라는 벡터가 있다라고 한번 해보죠. 이 U라는 벡터는 U1, U2로 주어지는 이러한 벡터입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 한 점 A를 지나면서 벡터 U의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야. 맞아? 그러면 얘가 얘랑 평행해야 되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직선이 하나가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봐. 이 직선을 어떻게 벡터를 이용해서 표현할 거냐. 이제 우리는 그것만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볼까요? 이 O하고 A를 연결하는 요 벡터를 편의상 우리가 A 벡터다라고 표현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우리가 P라는 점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그러면 이 XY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 벡터를 우리가 P 벡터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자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상당히 간단합니다. 봐. A와 P 벡터 있잖아. A를 시점으로 하고 P를 종점으로 하는 이 벡터는 이 x, y라는 점이 이 직선의 이름을 우리가 한번 L이라고 해볼까요? 직선 L 위에 있기만 하면 무조건 누구랑 평행해? 바로 U 벡터랑 평행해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왜? 지금 U 벡터랑 평행한 직선을 구하는 거니까. 근데 우리가 벡터의 평행 조건에서 뭘 배웠냐 하면 AP라는 벡터와 U 벡터가 평행하다라는 것은 바로 U 벡터의 실수배로 AP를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AP 벡터라는 놈은 U 벡터의 실수 T배구나. 그죠? 네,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지. 자, 그런데 요 A, O점 있죠? OP 벡터를 우리가 편의상 P 벡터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본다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이 AP 벡터라는 놈은 바로 P 벡터 빼기 A 벡터가 되는 거고요. 거기에 실수배 T를 해서 여기 U 벡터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 뭐가 되냐면 이 P 벡터라는 놈은 바로 A 벡터 플러스 T배의 U 벡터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예, 상당히 쉽죠? 바로 이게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벡터 방정식이 됩니다. 어떤 직선이라고? 점 A를 지나가면서 벡터 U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됐지? 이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얘를 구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봐. 이 벡터식을 통해서 우리가 벡터의 성분을 이용하면 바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볼까요? 이 P라는 벡터를 성분으로 표현해서 그냥 x, y로 바꿔버립시다. 그죠? 그러면 얘가 x, y는, 자, A 벡터는 뭐라 그랬어? A 벡터라는 건 x1, y1이 되는 거죠. 그 다음 플러스 t배에 뭐가 되는 거야? U 벡터는 u1, u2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를 정리하게 되면 뭐가 되냐 하면 당연히 x1 플러스 tu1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컴마가 되겠죠? 컴마 y1인가요? y1 플러스 tu2 벡터 요렇게 됩니다. 요게 이 x, y라는 점이 요렇게 표현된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러면 얘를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잘 봐. 결국은 x라는 놈은 x1 플러스 tu1이 되는 거고요. Y라는 놈은 y1 플러스 tu2가 되는 겁니다. 요게 바로 뭐냐 하면 결과적으로 직선 L에, 그죠? 예, t를 매개 변수로 하는 t를 매개 변수로 하는 매개 변수 방정식이 된다 이거야. 그치? 뭐 이렇게 기냐? 매개 변수 방정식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랬더니 어떤 학생이 선생님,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한 직선의 식과는 좀 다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잘 보세요. 만약에 우리가 u1 곱하기 u2라는 놈이 0이 아닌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u1, u2 중에 0 되는 놈은 없다라는 뜻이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봐. t는 x1 빼기, x 빼기 x1을 u1으로 나눈 거랑 똑같고요. 두 번째 식에서 t는 y 빼기 y1을 u2로 나눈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이 t와 t는 똑같은 놈일 거 아니야. 따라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직선의 방정식은 바로 u1분의 x 빼기 x1, 그 다음 equal u2분의 y 빼기 y1 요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뜻이지. 자, 그럼 봐라. 얘를 다시 정리하면 결국 y 빼기 y1은 u1분의 u2, 그 다음 x 빼기 x1 요렇게 되는 겁니다. 즉 최종적으로 정리한 식은 y는 u1분의 u2, 그 다음 x 빼기 x1 플러스 y1이 되는 거지. 자, 요렇게 해놓고 보니까 아, 우리가 배웠던 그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죠? 얘는 뭐야? 한 점 x1, y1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u1분의 u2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기울기가 u1분의 u2가 되는 이유는 뭘 것 같아요? 그죠? 위에서 보면은 이 u 벡터의 평행한 직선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u의 기울기와 l의 기울기가 똑같은데 u라는 놈의 뭐가 원점을 시점으로 하는 위치 벡터가 u1, u2, 즉 성분으로 나타낸 벡터이기 때문에 이 u가 가리키는 직선에, 그죠? u와 똑같은 방향의 평행한 직선의 기울기는 u1분의 u2, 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u1과 u2가 둘 다 0이 아니라는 것은 결국 뭐냐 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이거는 결국은 뭘 의미하는 거야? 얘가 직선이 x축 또는 y축에 평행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울기가 정확하게 0도 아니고 혹은 기울기가 정의되지도 않는, 정의되지 않지 않는, 그지? 말이 이상하다. 그러니까 그 y축에 평행하지 않다는 뜻이야. 그래서 x축에 평행하지도 않고 y축에도 평행하지 않은 기울기를 갖는 고러한 직선이 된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제 그 벡터를 통해서 우리에게 친숙한 직선의 방정식을 이끌어낸 겁니다. 자, 그런데 봐. 만약에 우리가 u1이 두 번째 u1이 0이고 u2는 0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 경우에는 그냥 뭐가 되는 거겠니? 응? X가 뭐였어요? 원래는 x1 플러스 tu1이었는데 u1이 0이 되는 바람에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면 그냥 x는 x1이라는 이런 관계식을 얻게 됩니다. 물론 여전히 y는 y1 플러스 tu2지만 이 t가 지금 t는 실수거든요. 그렇죠? 네, t가 실수면 y는 결국 u가 0이 아닌 값을 갖는 범위, 가질 때에는 이 y는 실수 전체의 값을 다 가질 수 있다는 뜻이지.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런 직선을 얻을 수가 있는 거야. 즉 여기가 x1이면 이 경우에는 y축에 평행한 이러한 직선이 나온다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얘의 직선의 방정식이 바로 x는 x1이 되겠지. 됐죠? 자, 똑같이 세 번째를 볼까? 만약에 u1이 0이 아닌데 u2가 0이었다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 x는 x1 플러스 tu1은 그대로 있고 y는 그냥 y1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가 t가 실수니까 여전히 x는 실수 전체의 값을 가질 수 있고요. 결국 직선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y는 y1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y1이 양수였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죠? 네, 그래서 y는 y1이 우리가 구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됐죠? 네, 이것도 뭐 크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냐 하면 한 점과 그 다음에 그 방향 벡터, 그죠? 네, 방향이 주어졌을 때 직선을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걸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경우에 요 u 있잖아요. U 벡터를 직선에 뭐라고 부르냐면 요 u를, 요 놈을 바로 직선의 방향 벡터다 이렇게 부릅니다. 네, 직선의 방향 벡터다. 이 방향을 결정한다라는 벡터죠. 그죠? 방향을 결정하는 벡터인데 우리가 벡터를 배우기 전에는 이 방향을 나타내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얘 대신에 기울기라는 개념을 쓴 겁니다. 즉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 바로 방향을 결정하는 요소였다라는 거지. 그지? 그리고 이 벡터를 배운 이후에는 방향 벡터를 이용하게 되는데 결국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구해도 우리에게 친숙한 기울기를 이용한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두 점이 주어졌을 때의 직선의 방정식을 먼저 또 생각을 해봅시다. 먼저가 아니라 두 번째지. 자, 그림부터 그려볼까요? 만약에 이거 봐. 이렇게 있는데 어떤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근데 이 직선은 어떻게 결정된 직선이냐 하면 바로 A라는 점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 A라는 점 x1, y1이라는 점이 있고요. 여기에 B라는 점이 있어서 여기는 x2, y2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AB를 지나가는 직선의 벡터 방정식을 구하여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 자, 볼까요? 이거 뭐 간단합니다. 봐. 이 OA 벡터, 그 다음에 OB 벡터가 이렇게 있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직선 위에 임의의 점을 잡고 얘를 P의 x, y라고 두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
자, 그 다음에 편의상 얘를 그냥 A 벡터, 그 다음 얘를 B 벡터, 그 다음에 얘를 P 벡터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우리가 보는 건 똑같습니다. 여기서는 방향 벡터가 없지만 방향 벡터를 구해낼 수가 있죠. 마치 직선에서도 기울기가 안 주어졌지만 두 점만 있으면 기울기를 구할 수 있는 거와 똑같습니다. 자, 따라서 이때의 방향 벡터 U라는 것은 결국 누구랑 똑같냐 하면 바로 AB 벡터랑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실수배를 해줘도 상관은 없죠. 자, 그렇지만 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제목 자체가 뭐냐 하면 방향 벡터야. 즉 방향만 가리킬 수 있으면 되지 크기는 별 관심 없다 이거지. 우리가 집중하는 건 방향이니까 굳이 여기다 실수배를 해줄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냥 U 벡터, 즉 방향 벡터 자체를 AB 벡터로 봐도 무방하다라는 뜻이 되고요. 그럼 얘는 뭐가 되냐면 바로 B 벡터 빼기 A 벡터가 되며 얘를 성분으로 표시하면 한 번에 갑시다. x2 빼기 x1, y2 빼기 y1이라는 벡터를 얻게 됩니다. 됐죠? 그럼 이 이후부터는 똑같아요. 그럼 우리가 위에서 배운 바에 의하면 한 점 A를 지나가고 방향 벡터가 U인 직선의 벡터 방정식은, 자, P라는 벡터는 어떻게 표현한다고? 바로 한 점 A를 지나가고 그 다음 누구? 요렇게 방향 벡터의 실수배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잖아. 당연히 t는 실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도 성분으로 표현하면 x, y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는 x1, y1이 되고 플러스 t배의 x2 빼기 x1, y2 빼기 y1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또 매개변수처럼 매개변수 방정식으로 표현을 하면 얘는 x1 플러스 t배의 x2 빼기 x1이 되는 거고요. Y라는 놈은 y1 플러스 t배의 y2 빼기 y1 이렇게 됩니다. 됐죠? 예. 자, 그렇다면 봐. 얘도 역시 t에 대한 직선 L의 매개변수 방정식이 되고요. 직선 L의. 그죠? 자, 그렇다면 볼까? 만약에 x2와 x1이 같지 않고 y2와 y1이 같지 않다면, 그죠? 네. y2와 y1이 같지 않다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정리해 볼까요? 결국 뭐야? t라는 놈은 x 빼기 x1을 x2 빼기 x1으로 나눈 거고요. 또 t라는 놈은 y 빼기 y1을 y2 빼기 y1으로 나눈 것과 똑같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t, t 똑같잖아. 네, 그래서 우리는 x 빼기 x1, 그 다음 x2 빼기 x1은 y 빼기 y1, 그 다음에 y2 빼기 y1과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 얘를 정리하면 y 빼기 y1은 x2 빼기 x1 분의 y2 빼기 y1에 y 빼기 y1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y는 기울기죠. 예, 두 점 x1, y1과 x2, y2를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가 되고, 그쵸? 예, 여기 미쳤구나. 여기가 왜 y예요? x죠. 그죠? 네. 지금 보니까 그러네. 그 다음에 한 점 x1과 y1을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네. 이건 이제 뭐 x2, x1이 서로 다르고 y2, y1이 서로 다를 때 이런 얘기고요. 만약에 뭐 둘 중에 x1, x2가 같든가 뭐 y1, y2가 같다 그러면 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나오겠지. 그지? 뭐 그거는 앞쪽에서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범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됐죠? 자, 오늘 벡터를 이용해서 그 한 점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주어진 경우에 벡터 방정식과 그 다음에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벡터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여러분들 요거 잘 알고 있으면 나중에 우리가 좀 더 확장된 공간에서의 벡터 방정식을 구할 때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 평면에서의 직선의 벡터 방정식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죠?